그럼 이미 채점자들도 안단 말이야. 아, 얘 논술 공부 진짜 빡시게 했구나. 이런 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희대 김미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또 진짜 많은 학생들이 캠퍼스 라이프를 꿈꾸면서 가고 싶은 학교이지만 논술의 난이도 자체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높은 건국대학교 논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건대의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제시문 라에 등장하는 나의 견해를 표현을 하는 거야. 한양대 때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나의 생각대로 뭔가 추론을 하고 나의 견해를 입장하라 라고 하는 거는 절대 정답이 있는 시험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논리력과 설득력이 조금 더 중요해지는 싸움이라고 얘기를 했어. 이 과정에서 건대의 기출을 조금 더 내가 수월하게 쓰기 위해서는 우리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해주면 되는데, 항상 문제는 아, 이거에 대한 너의 생각을 써라. 자신의 견해를 논하시오 라는 식으로 문제가 나오게 되고, 이때 나의 견해라는 게 뭐지? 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 내가 진짜 도저히 모르겠으면 꼭 생각해야 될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중요하니까 얘를 정말 잘 기억해두고 꼭 노트에 적어놔. 합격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견해를 쓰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가와 나의 주장에 대한 재반박을 하는 겁니다. 조금만 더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가와 나의 주장에 대해서 내가 시비를 막 거는 거야. 즉, 가와 나의 제시문 자체를 내가 비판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조금 극단적인 예시긴 한데, 예를 들어 내가 가와 나에서 얘네 둘의 주장을 합쳐보니까 야, 선입견은 지양해야 돼. 편견을 가져서는 안 돼. 라고 만약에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내가 문학작품과 어떻게 해서 결부를 시켰어. 그런 다음에 문제는 뭐야? 이거에 대한 내 생각을 쓰는 건데, 이때 아까 말했던 재반박대로 나의 생각을 쓸 때 일단 역접의 접속사인 그러나가 먼저 등장을 딱 해주는 거야. 그러나 효율적인 혹은 뭐 체계적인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일정 수준의 선입견은 필요하다라고 기존의 주장에 대한 뭘 해주는 거야? 나의 반박을 해주는 거야. 여러분, 이 방법은 사실 진짜 좋은데 이 건국대의 논술에서 나오는 이런 주장들이 극단적인 거를 갖고 말을 해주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뭔가 반박의 여지를 항상 조금씩 줘. 그러니까 얘네가 하는 주장을 바탕으로 야, 그거 아니야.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필요해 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예 그냥 얘네가 하는 주장을 뒤집으면서 나의 생각을 전개하게 된다면 사실 그냥 가와 나의 주장이 맞아. 다 맞아. 다 맞아 라고 하는 것보다 더 충분한 예리한 문제제기가 가능하겠죠. 그럼 당연히 이런 것들은 고득점을 받을 수밖에 없는 답안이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같은 질문에 자, 선입견은 곧 정보와 똑같아.
내가 특정 상황이라든지 그 문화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선입견이 없다면 오히려 나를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거 역시 나의 생각이지만 이 가와 나의 주장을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거를 완전히 반박을 해 나가면서 나의 주장을 조금 더 새로운 방식으로 전개를 하다 보면 내가 가나의 주장과 그 나의 주장의 어휘가 겹칠 필요가 절대 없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논술이 좋아하는 대립 키워드도 완전히 명확하게 써줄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러한 반박을 통한 자기의 견해는 사실상 나의 어휘를 더 뽐낼 수 있는, 그리고 예리한 문제제기가 가능한 그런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답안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두 번째, 자신의 견해를 쓸 때 여러분, 우리 현대사회의 개념들을 생각을 해보는 거야. 즉, 가와 나가 예를 들어서 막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아까는 반박을 했다면 이번엔 그거에 대한 현대사회의 예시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 예를 들어서 아까 가와 나가 선입견이 위험하다고 얘기를 했잖아. 그거에 대해서 아, 이거 현대사회에 적용시킬 수 있는 사례가 없나? 라고 생각을 깊게 해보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선입견을 많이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대체로 논술에 많이 나오는 문화라는 부분에서 그런 것들을 잡아줄 수가 있는데, 자, 현대사회 하면은 제가 항상 수업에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세계화된 사회인데, 우리 문화 간의 교류가 많아지고 그리고 문화의 장벽이 굉장히 없어지는, 서로의 소통이 이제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이런 현대사회가 갖는 세계화 속에서 사람들은 이미 충분히 선입견을 경험하고 있어. 이런 사례들을 얘기를 계속 해주는 거야. 왜? 우리 뭐 예를 들어 다문화 가정도 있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다문화 가정들이 느끼는 뭔가 차별이라든지 이를 통한 사회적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는 역시 가나의 주장처럼 심각하다고 생각된다 라는 식으로 현대사회의 문제점들 혹은 현대사회에서 갖고 있는 그런 특징들을 가와 나와 연결해서 사례로 제시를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부분도 우리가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논술은 결국 제가 똑같은 개념이 반복적으로 나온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논술에 대한 개념을 충분히 익히고 있잖아. 그러면 이런 현대사회의 개념들 그리고 반박할 만한 내용들을 찾는 게 절대 어려운 게 아니야. 결국은 논술은 진짜 사탕과 똑같아. 알면 알수록 나오는 개념들을 외우면 외울수록 사실상 똑같은 것만 나오는 시험이다 보니까 내가 얘를 잘 기억하고 어휘로 정리하면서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렇게 건국대처럼 너의 생각을 적어라 라고 할 때 내 생각인 척하는 논술의 개념들을 적어 내려가는 게 굉장히 좋겠죠. 그럼 이미 채점자들도 안단 말이야. 아, 얘 논술 공부 진짜 빡시게 했구나. 이런 거.
그래서 여러분, 논제 2에서 합격과 불합격이 명확하게 나뉘는데 이때 진짜 자신의 견해를 뭐라고 쓸지는 이 두 가지 포인트들을 잘 잡아주시고 요 내용들을 중심으로 연습을 꾸준히 하신다면 아, 결국은 어쨌든 똑같은 게 반복되는구나, 논술이 좋아하는 개념들이 여러 개가 나오는구나 라는 거를 또 명확히 이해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건대는 진짜 딱 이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고 문제를 풀어보셔도 제가 얘기하는 게 뭔지 명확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건대는 그 문제의 난이도가 상당합니다. 진짜 어렵고 논술을 정말 제대로 한 친구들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인 거야. 근데 또 아까도 말했지만 나의 견해를 쓰는 부분들, 그리고 가나는 차이점이 아니라 공통점을 중심으로 얘기한다는 부분들, 그리고 이런 가나의 개념들을 도표에 하나하나 상응시킬 수 있는 키워드를 찾아야 된다 라는 부분, 문학 작품을 대충 그냥 전체적인 내용으로 훑는 게 아니라 굉장히 세세하게 읽어 내려가면서 아, 가나에서 설명하는 키워드가 여기 있구나 라는 그 상세한 내용을 뽑아내야 된다는 거, 요 네 가지만 진짜 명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처음 문제를 풀어보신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문제를 푸실 수 있을 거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연습을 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여러분, 건대는 진짜 어렵기 때문에 사실 같이 해석을 해 나가면서 뭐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 건지, 그리고 그래서 원하는 답이 뭔지, 이거를 어떻게 글을 써 내려가야 되는지 이 전체적인 방향성을 혼자 하시기가 확실히 어려운 지문이다라는 거는 사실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해보시고 어쨌든 건대에서는 어떤 것들이 조금 더 중요하구나, 그리고 내가 글을 쓸 때 논제 2번 같은 경우에 어떤 방향으로 써야 되는구나, 이 부분만 조금 잘 기억하고 외워두신다면 그래도 어쨌든 지금까지 그냥 공부했던 것보다는 더 효율적으로 문제를 푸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의 논술 공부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우리 꼭 건대호수 걷자고 꼬실 수 있도록 건국대를 잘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우리는 수업에서 봐요. 안녕!